여기가 어디지? 잠깐만, 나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 병원인가? 생존자?
1년 전 피기 바이러스를 조사하던 기노스 탐정은 수사 도중 원인 모를 발열로 쓰러지게 되었고 그렇게 1년이 지나버렸다.
그동안 바이러스는 전부 종식된 건가? 결국 난 한 게 없네. 그래도 몸이 건강해져서 다행이야. 그리운 내 집으로 가자. 1년간 도둑은 안 들었겠지? 괜찮으려나? 와, 역시 집이 최고다. 아, 좋다, 좋아. 잠깐만. 1년 동안 누워있었으면 1년 동안 월세를 안 낸 거야? 잠깐만, 이거 누웠을 때가 아니야. 아직 쫓겨난 건 아니겠지? 보나마나 탐정은 잘린 것 같고 1년간 외박했는데 또 밖에서 지낼 순 없어. 일을 찾아야 한다. 알바라도 해야 돼. 이럴 수가. 1년 동안 누워있었더니 손가락도 아직 마비 상태야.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지? 이거는 뭐 하는 거지?
해피 동물원에서 알바생을 모집해요. 귀여운 동물들과 가족같이 일하실 분들 환영해요.
동물원 알바? 공룡 많이 키워봤으니까 동물도 뭐 별거 없겠지? 아, 여기야?
어이 신입, 악어 우리에 사료 좀 주고 와.
네, 알겠습니다. 시작부터 악어? 어? 왜 시작부터 입을 벌리고 있어? 배가 많이 고팠어? 자, 근데 주변에 그 뼈는 다 뭐지? 내가 생각한 그런 건 아니겠지? 악어야, 맛있게 먹어. 살짝! 잠깐만, 여기 입 끝에만 걸쳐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오, 왜 그래? 살짝! 어? 뭐야, 뭐 목구멍까지 넣어줘야 돼? 왜 이러지? 됐다! 오, 됐어, 됐어. 오, 잠깐만, 첫 임무부터 너무 살벌해. 잠깐만, 하나만 주면 되는 거 아니야? 뭐야, 하루 종일 굶겼어? 먹어! 먹으라고! 오, 아, 뭐야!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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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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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! 이래서 알바가 없었던 거야? 오, 빨리 먹어! 으아! 으아! 맞아! 방금 뼈 뭐야? 빨리! 대체! 오, 깜짝이야. 오, 됐나? 코끼리 다쳤어.
코끼리가 더러워졌으니 좀 씻겨주고 와.
오, 귀여워. 그래, 이게 힐링이지. 잠깐만, 이거 근데 잘 안 씻겨져. 오, 됐다, 됐다. 씻자, 씻자, 씻자. 자, 깨끗하게. 오, 야, 오, 뭐 덤블링까지 해. 무슨 공같이 생겼어. 오, 됐다. 귀여워.
사자랑 알파카가 새로 들어왔으니 분류 좀 해.
네, 알겠습니다. 오, 잠깐만. 오, 거기로 잘 들어가. 조심조심. 아, 잠깐만, 손 미끄러졌어. 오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나 한 시간도 안 돼서 잘리는 거야? 뭐지? 자, 사자야, 왼쪽으로. 그래, 그래. 사자야. 오, 뭐야, 하나 도망갔어, 뭐야? 잠깐만, 쟤 본다고 잘못 눌렀잖아. 오, 어떡하지? 저 먹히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<laughs> 이거 뭐야? 먹이사슬의 끝판은 얘였어? 동물원이 뭔가 좀 이상해. 원숭이도 한번 지어보자. 내가 선택할 수가 있어. 알바에서 사장까지 단번에?
아니, 동물은 이렇게 많은데 사육사가 설마 나밖에 없어? 내가 다 줄게. 가자. 오, 야, 친구들 엄청 많아. 어떻게 가는 거지? 아, 이거 탑 쌓아서 잠깐만. 야, 점프가 안 돼. 잠깐만, 데려갈 수가 없어. <laughs> 잠깐만. 이럴 수가. 이거 뭐 눈물 나는 희생게임 그런 건가? 잠깐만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구멍도 있어. 자, 탑 쌓아, 탑 쌓아. 이거 뭔가 군바 탑 같아, 이거. 좋아, 좋아. 눈물 나는 희생게임. 누가 끝까지 살아남을 것인가? 다 살아남았지롱. 잠깐만, 앞에 애들은 못 먹는 거야, 이러면은?
알파카 털이 많이 자랐어. 빨리 가서 정리해줘.
네, 알겠습니다. 잠깐만, 얘 사자보다 무서웠던 걔 아니야? 어? 바리깡이야? 네, 손님. 얌전히 계세요. 깔끔하게 밀어드릴게요. 잠깐만, 조심해야 돼. 얘 뭔가 생각보다 성깔이 좀 사나웠어. 자, 일단 오른쪽 다 끝났습니다. 자, 뒤쪽 꼬리 조심. 자, 꼬리 잘린다. 조심. 오, 뭐야 이거. 자, 나머지도 조심조심. 자, 깔끔하게. 시원하지, 시원하지? 좋았어. 오, 됐다, 됐다. 사람 좀 많아지고 있나? 오, 이거 뭐야? 사장님, 악어가 탈출했어요. 이거 뭐야? 잠깐만, 설마 관람객 한 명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?
빨리 밥 줘.
사자들이 배고파서 난리 났어. 그래서 아까 걔한테 당했구나. 내가 밥 잔뜩 줄게, 기다리고 있어. 진동이 너무 심해. 이거 실패를 유도하는 것 같잖아. 안돼, 안돼, 안돼. 아! 악어야, 얌전히. 됐지? 됐어, 됐어. 동물의 왕 사자가 힘을 쓸 수 있게. 얘들아, 많이 먹어.
인도가 더러워졌어. 빨리 가서 청소해.
네, 알겠습니다. 아니, 보도 청소하는 사람도 없어. 오, 깜짝이야, 이거. 오, 됐다. 잠깐만, 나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? 요렇게 열쇠 빼서 길 찾아서 가는 거 맞지? 오케이, 맛있게 먹어. 아니, 근데 사료가 왜 여기 들어있는 거지? 어, 맞다! 이거 먼저 빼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뭐 별거 없구만. 이거 광고할 때 많이 <laughs> 나오는 그 게임이잖아.
초식 사료가 다 떨어졌어. 사료장 좀 다녀와.
네, 알겠습니다. 어? 동물 먹이 준비? 잠깐만, 이거 과일 써는 거 어디서 해본 거 같아. 다다다다다다. 닌자 프루트 그거 맞지? 이럴 수가. 이거 생각보다 되게 갓게임이야. 기셰프의 요리 실력을 보여주마. 깔끔하게 다 채 썰어버리겠어. 따라라라라. 나도 좀 먹어도 되겠지? 오늘 하루 종일 일만 했다고? 닌자 레전드 한 게 여기서도 도움이 되는구만. 악어 업그레이드? 새로운 능력? 잠깐만, 악어가 무는 새로운 능력 아니야? 오, 악어 말아줬어. 고기 엄청 쌓였네. 잠깐만. 이거 내 팔뿐만 아니라 다리도 남아나지 않겠는데? 근데 세 개를 하나씩 줘야 되는 것 같은데? 오, 됐어, 됐어. 자, 두 번째. 야, 잠깐만, 야, 너 말고. 잠깐만, 얘가 서열 1위인가? 잠깐만, 얘만 먹어. 그래, 너 다 먹어라, 다 먹어. 오, 이거 뭐야, 이거. 어?
안 되겠어. 내가 떨어졌는데 비웃어? 안 되겠다. 너 다 먹어라. 굶주리는 게 얼마나 슬픈 일인지 직접 느끼게 해주겠어. 잠깐만, 이거 가만 보니까 알바가 아니라 이거 혼자 하는 사장 아니야? 어? 보너스 레벨? 야, 원숭아, 아까 바나나 많이 먹었잖아. 이거 왜 사자 거까지 탐내 얘는? 우리 불쌍한 사자 내가 체면 좀 살려줘야겠어. 지금이다! 그냥 지금 볼 때 가버려! 야! 해치워버려 사자야. 야, 뭐야, 이번에 진짜였어? 지금이야. 빨리 도망가! 됐어! 근데 사자 반응 속도가 왜 이렇게 느리지? 어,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다. 간단한 건 줄 알았는데 은근히 디테일하게 뭐가 되게 많아. 어, 또 보너스? 고개사까지 하는 거야? 저거 악어 왜 이렇게 많아졌어? 일로와. 잠깐만, 이거 마우스라니까 컨트롤이 안 돼. <laughs> 잠깐. 야, 일로와, 일로와, 빨리, 빨리. 오, 여기 고비야, 여기. 오, 이거 잠깐만 마우스라기 헬인데? 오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균형 잡기. 와! 오, 잠깐만, 이거 완전 스릴 만점이야. 야, 원숭아. 잡히를 잠깐 갖고 노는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까는 사자 갖고 놀다 이번엔 나냐? 오, 됐다, 됐다. 됐다. 볼링공이야, 이거? 잠깐만, 이거 뭐 이상한 걸 자꾸 먹여. 이거 뭐야, 이거 왜 먹여, 이거를? 아, 먹는 것만 딱 줘야 되는 건가? 아, 먹이만. 깜짝이야. 그래, 배도 먹고. 이거 하나 먹어! 맛있는 거야, 먹어! 오, 잠깐만, 잠깐만. 귀여워. 하마가 은근히 꿀잼이구만. 아, 마지막 화장실인가? 됐다.
이렇게 동물원을 전부 꾸몄어요.
오늘 하루를 불태웠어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. 끝났나? 오, 무서웠어. 야, 뭐야? 야, 왜 그래? 야, 뭐야 이거? 야, 잠깐만. 야, 마이크 부쉈어. 야, 눈에서 빛나는데? 야, 잠깐만, 2차 각성이. 잠깐만, 잠깐만. 진짜다.